어른들도 동화를 듣고 싶어 합니다. 어릴 때, 아이들 어릴 때 동화를 많이 읽어줬어요. 음, 그게 교육이라고 생각해서 음, 숙제처럼 읽어줬었는데요. 오늘은 음, 어른들도 동화를 좋아하니까 어제 읽다가 음, 좋았던 내용이 있어서 한번 읽어볼게요. 가장 훌륭한 나무. 왜 내가 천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율레는 얼굴이 시뻘개졌습니다. 입은 잔뜩 튀어나왔고요. 정말 화난 얼굴이었어요. 왜냐하면 내 작품에 나오는 천사는 좀 특이하거든, 율레. 그건 벌써 다 얘기했잖니. 케른마이어 선생님은 잠깐 율레를 쳐다보고는 다시 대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율레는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화내지 마. 율레랑 가장 친한 친구인 비비가 속삭였습니다. 그래도 넌 혼자서 거의 이 분 동안이나 무대에 서 있잖아. 그걸 단독 등장이라고 하는 거야. 너 말고는 단독 등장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그렇죠. 크리스마스 연극할 때 이 분 동안이나 혼자서 말없이 무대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숲속의 전나무가 되어서요. 전나무 따위야 관객들에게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를 보여주려는 것뿐이에요. 날이 점차 어두워지고 밤이 깊어지는 동안 서 있는 거예요. 달이 떠오르고 눈이 올 때까지 서 있는 거라고요. 그러다가 저 멀리서 자정을 알리는 종소리가 울리면 살금살금 걸어 무대 옆으로 나와야 합니다. 그래야 다음 장면을 할 수 있으니까요. 반짝거리는 옷을 입고 머리에 별을 달고 등에는 조그만 날개를 붙인 다섯 천사들이 나타나는 장면을요. 그리고 넌 작년보다 훨씬 더 좋은 역할을 하는 거잖니, 안 그래? 케른마이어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그러자 몇몇 여자아이들이 키득거렸습니다. 작년 크리스마스 연극 때 율레는 당나귀 뒤쪽을 맡았습니다. 한쪽은 비비가 했고요. 둘이서 당나귀 역할을 할 때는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건 아주 중요한 역할이었어요. 당나귀가 마구간 문으로 들어와 구유까지 또각또각 걸어가서 안에 있는 볏짚을 예쁘게 정돈해 놓으면 마리아가 쓰다듬어 주었으니까요. 자, 율레 어떡할래? 나무 역할을 할 수 있겠니? 율레는 고개를 푹 숙인 채 끄덕였습니다. 그게 크리스마스 연극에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면 할 수 없지요, 뭐.
그래도 진짜 화가 나요. 난 천사가 하고 싶다고요. 할머니가 반짝이 달린 천사 옷을 만들어주신다고 했는데. 저녁 식사 시간에 율레가 엄마에게 말했습니다. 율레야, 정말 안 됐구나. 네가 조금만 덜 먹었어도. 케이크도 그렇게 두세 조각씩 먹지 말았어야지. 엄마가 늘 얘기했잖니. 율레의 아랫입술이 툭 튀어나왔습니다. 난 안 뚱뚱해요. 어머, 누가 너보고 뚱뚱하다고 했어? 하지만 얼굴이 동그래진 건 사실이잖아. 그래서요? 그래도 난 먹는 게 좋단 말이에요. 얼굴이 동그래졌다는 데에는 율레도 할 말이 없었습니다. 율레 보고 토실토실하다고 말할 수도 있으니까요. 아니면 영양 상태가 좋다든가요. 뚱뚱한 건 아니었지만요. 비비는 뭐 맡았는데? 합창단에서 노래해요. 오늘 롤러스케이트 타면서 비비랑 같이 노래 연습했어요. 내일은 스케이트 타러 갈 거예요. 빙글빙글 도는 거 할 수 있는지 해볼 거예요. 거참, 너더러 안 움직여서 그렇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겠구나. 내려가서 아빠한테 식사하시라고 할래? 아빠는 지하실에서 토스터를, 토스터를 고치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요즘 토스터가 빵을 천장까지 튀어오르게 하고 있거든요. 아빠는 뚝딱뚝딱 만들고 고치는 걸 좋아한답니다. 율레가 나무 역할을 하는 것도 도와줘야 할 거예요. 두꺼운 종이로 전나무 모양을 만들어야 해요. 뒤쪽에는 손잡이가 있어야 하고요. 초록색으로 칠하는 건 제가 할래요. 율레가 설명했습니다. 의상이라고 필요한 건 갈색 신발과 양말뿐이었습니다. 화장할 필요도 없지요. 얼굴은 하나도 안 보일 테니까요. 반 아이들은 모두 의상에 대해 이야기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합창단까지도 은빛 머리카락을 만들어 달기로 했답니다. 율레는 양로원에 사시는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정말 한심한 역할이에요. 역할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율레가 과자를 먹으면서 말했습니다. 음, 그러너 할아버지를 만나보는 게 좋겠구나. 그 할아버지 뵌 적 있지? 이 복도 끝에 사시는 분 말이야. 코수염 기른 할아버지요? 응, 전에 연극 배우셨다는구나. 너한테 뭔가 도움이 될 말을 해주실 거야. 할머니는 차 한잔 마시러 오라며 그로너 할아버지를 초대했습니다. 그로너 할아버지는 율레가 자기 이야기를 하는 동안 럼주 넣은 차를 석 잔이나 마셨습니다. 알겠다, 알겠어. 나무라, 숲속의 나무라. 율레야, 그거 늙은 나무니? 할아버지가 물었습니다. 모르겠어요. 큰 나무냐, 작은 나무냐, 곧은 나무냐, 굽은 나무냐, 가지에 새둥지도 있니? 뿌리에 들쥐 둥지도 있어? 모르겠어요. 그런 건 상관없잖아요. 그로노 할아버지는 껄껄 웃더니 두 손을 치켜들었습니다.
상관없는 게 아니야. 네 역할을 완벽하게 알아야 연극을 잘하지. 네가 천사를 하든 방랑자를 하든 나무를 맡든 마찬가지야. 그 역할에 대해서 모든 걸 알아야 해. 그 사람이나 사물이 느끼는 걸 같이 느껴야 해. 율레야, 넌 나무가 돼야 한다. 그 역할이 아무리 보잘것없더라도 말이야. 가장 훌륭한 방랑자가 되어야 하고 가장 훌륭한 나무가 되어야 해. 그게 마 비법이란다. 알겠냐? 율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무슨 말인지 대충은 알 것 같았습니다. 나는 카페 종업원 역할을 맡고는 하루 종일 카페에 앉아 종업원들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보았지. 그리고 내가 맡은 종업원이 어떤 사람인지 철저히 알아냈어. 그 사람 발에 티눈이 몇 개나 있는지까지 말이야. 알겠어요. 율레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사실 율레는 공원 숲에서 하룻밤을 꼬박 보내고 싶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반대를 해서 그럴 수는 없었지만요. 하지만 옆집 정원에서 두 시간을 보낼 수는 있었습니다. 저녁 어스름이 내리기 시작할 무렵 전나무 세 그루 앞에서 완전히 혼자서요. 바람이 살짝 불면서 가지가 흔들렸습니다. 나무가 삐걱거렸습니다. 메마른 나뭇가지도 바삭거렸습니다. 율레의 얼굴이 차가워졌습니다. 바람이 휘잉 불었습니다. 나무가 움찔거렸습니다. 바람이 연주하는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율레에게 어떤 생각이 떠올랐어요. 선생님은 율레의 생각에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빠, 아빠한테는 까다로운 새 일거리가 생겼죠. 철사로 네 키만한 뼈, 뼈대를 만들라고? 네 어깨에 얹어놓을 수 있도록? 머리 위에서 뾰족해져야 한다고? 문제없다. 나뭇가지 몇 개를 네 손가락에 묶어주고 그래서 손가락이 움직이면 나뭇가지도 움직이게 하면 되는 거지. 할머니는 초록색 천을 모아서 멋진 나무 옷을 만들었습니다. 엄마는 율레 얼굴을 초록색으로 분장해 주었습니다. 볼은 빨갛게, 코끝도 빨갛게 칠해 주었고요. 일막이 끝났습니다. 선생님이 율레에게 신호를 보냈습니다. 율레는 롤러스케이트를 신고 나갔습니다. 막이 열리자 조그맣고 동그란 전나무 한 그루가 무대에 서 있었습니다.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어두워졌습니다. 바람소리가 나지막이 들리더니 점점 커졌습니다. 전나무 가지가 윙윙 쌩쌩거리는 바람소리에 맞춰 흔들거렸습니다. 그러다 나무 전체가 흔들리면서 삐걱거렸습니다. 바람이 잦아들었습니다. 사방이 고요해졌습니다. 달이 떠올랐습니다.
맑은 종소리가 땡그랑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 두 번, 눈송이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 네 번, 눈이 더 많이 내렸습니다. 다섯 번, 여섯 번. 나무가 하얘졌습니다. 달빛 속에서 하얗게 빛나며 서 있었습니다. 일곱 번, 여덟 번. 눈이 펄펄 날렸습니다. 아홉 번, 열 번. 나무가 천천히 뒤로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펄펄 날리는 눈송이가 관객들의 시야를 가렸습니다. 열한 번, 열두 번. 눈이 그쳤습니다. 무대는 텅 비었습니다. 훌륭했어. 무대 뒤에서 선생님이 율레에게 말했습니다. 전나무가 빙그르르 돌았습니다. 천사 다섯이 나무 옆을 지나 무대로 나갔습니다. 하지만 율레는 천사들을 쳐다보지도 않았습니다. 내년 크리스마스 연극에서도 나무 역할을 할 거니까요. 게지네 슐츠 작가 이름이고요. 독일 니더작센에서 태어나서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며 성장했고요. 지금은 다시 독일로 돌아와서 에센주에 살면서 어린이 책과 단편 범죄 소설을 쓰고 있는 작가입니다. 저는 재밌게 읽었는데 어땠어요? 단순한 동화지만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저번에 이 책을 사가지고 음, 계속 많이 읽어서 올릴 생각이었는데 음, 그렇게 하지 못했네요. 새해도 지나버렸고요. 음, 어린아이를 키우는 데는 음, 엄마 아빠 빼고도 많은 사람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할머니가 요양병원에 계셨지만 할머니의 이웃 그 할아버지까지도 율레에게 도움을 주죠. 음, 주변의 모든 사람이 아이를 함께 키우는 것 같아요. 이런 동화를 읽으면 어, 마음이 깨끗해지고요. 또 여기 있는 이런 작은 삽화들 하나하나가 정말 예쁜 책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음, 더 반짝거리고 좋은 역할을 맡은 그러한 친구들을 부러워할 때가 많이 있지요. 어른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거는 음, 괴로울 뿐이에요. 내가 맡은 역할, 하찮은 전마, 전나무였다고 생각을 했지만 여기에 생각을 불어넣고 사랑을 가득 담아서 쳐다보다 보면 전혀 생각하지 않았던 롤러스케이트를 타고 등장을 하고요. 또 엄마가 옷을 만들어주고, 아, 아빠가 옷을 만들어주고 엄마는 분장을 해주고 할머니 또 그 이웃 할아버지까지 그 도움이 어, 어, 더, 더, 더해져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 한 역할을 해내는 것 같아요. 음.
저에게도 업로드하는 건 참 힘든 일인데요. 책을 읽는 건 즐거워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음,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또 좋은 자, 어, 동화책들을 어, 고를 거예요. 또 사서 읽을 거고요. 다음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